웃겨서 야권 교체! 안녕하세요. 점점 쌍수가 자리 잡은 빨대왕 서민입니다. 오늘은 희소식으로 시작합니다. 우리나라 겨울 가뭄이 심하죠? 근데 뉴스를 보다가 말이야, 이 극심한 겨울 가뭄을 해결할 방법을 저 빨대왕이 찾아냈습니다. 그 비법은 바로 최강욱 양수기! 얼마 전 조국 딸 조민이 부산대랑 고려대 입학 취소됐다는 뉴스 다들 보셨을 거예요. 근데 그 뉴스를 보고 민주당 최강욱 의원이 말해요.
감옥도 아니고 이제는 병원에 있는데 제가 <clears throat> 제 인생을 걸고 이 사람들 지켜주고 싶, 싶고.
봤지? 봤지? 이 양반 울어! 조국 가족 지키겠다면서 웁니다. 와, 이게 울 일인가? 근데 이분은 울어. 대단하죠? 이 정도 이 착즙 능력을 갖고 있는 사람은 이 정치 같은 거 시키면 안 돼. 더 대승적으로 더 국가의 보탬이 되는 일에 써야지. 그렇지. 가뭄 해결. 그래서 최강욱 의원을 겨울 가뭄 극심한 곳에 데려다가 묶어둡니다. 꼭 묶어야 돼. 겨울이라 칼바람 불면 도망가. 그 상태에서 조국 사진을 딱 보여주면 양수기 원! 눈물이 막 쏟아져. 가뭄 해결이야. 눈물이 좀 마른다? 그럼 사진을 바꾸는 거지. 정경심 사진으로. 그러면 또 양수기 부스터! 눈물이 그냥 봇물 터지듯 콸콸 쏟아져요. 그러다가 또 시들하면 다시 조민 사진 딱 보여주고, 이렇게 메들리로 조국 가족 사진 보여주면 그 지역 가뭄이 아니라 홍수 걱정해야 돼. 정치는 무슨 얼어 죽을 정치야. 이 정도 양수 능력이면 가뭄 해결에 나서야 돼. 아니, 동료가 안 좋은 일 당하면 울 수도 있지. 너무한 거 아니냐? 혹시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 있나요? 그렇다면 그건 우리 인간 양수기, 인간 착즙기, 눈물샘이 이십사 시간 팔당댐 만수주의보인 우리 최강욱 의원을 몰라도 한참 몰라서 하는 소리입니다. 자, 최강욱 의원이 조국 아들한테 이 허위 인턴 증명서 발급해 줬다가 일 심에서 징역 팔 개월에 집행유예 이 년 받았죠. 근데 이 허위 인턴 증명서, 이게 이천십칠 년에 한 번, 이천십팔 년에 한 번 해서 총 두 번인데, 최강욱 의원이 처음에 서면 진술할 때는 이거 다 어? 내가 발급해 준 거다, 허위 아니다 이랬거든요. 근데 이천이십 년 재판 때 이 진술을 뒤집습니다. 이천십팔 년, 그러니까 두 번째 인턴 증명서는 자기가 발급해 준 게 아니래. 그럼 뭐야? 조국이 위조했다는 거잖아. 이천십팔 년이면 이 양반이 청와대 공직기강 비서관 할 때거든. 그 상급자가 민정수석 조국이고, 그래서 이때 발급한 인턴 증명서가 허위면 최강욱 죄가 더 커집니다. 그래서 우리 영험하신 조스라다무스, 조만대장경, 조로남불, 이 조국 교수를 뒤처리할 화장지 머리에서 내팽개치고 물 내려버린 거예요. 자기 살 길 찾은 거지. 그런데 이제 와서 뻔뻔하게 조국을 지키겠다고 눈물을 흘려? 우와, 브라보, 브라보. 존경스럽습니다. 이 두꺼운 낯짝, 이 감쪽 같은 연기력, 이 가공할 착즙 능력, 이 삼박자가 합을 이룬 정말 최고의 양식이에요. 이분이랑 호프집 가면 이 마른 오징어가 물오징어 된다는 소문이 있어. 이 마른 오징어에서도 물 짜내거든. 이 사하라 사막도 꽃 피웁니다. 그러니까 최 의원님 정치 그만하고 생산적인 일, 어? 지구 가뭄 해결 이런 일을 하세요. 조국 사진은 제가 준비해 드릴게요. 이 조국 철봉 사진, 그 앙상한 팔다리 보면 지구 해수면이 올라갈지 몰라. 너무 울어서. 아무튼 우리 최강욱 의원이 이 조국 지키겠다면서 우니까 우리 깨문이들도 같이 오열하네? 얘들아, 차라리 드라마를 봐라. 픽션이랑 리얼을 구분 못하겠으면 차라리 이 형을 봐. 형이 맨날 이건 구라 이건 픽션 하면서 쪽시래처럼 찝어주잖아. 또 요즘 이 형 얼굴도 볼만해. 앙. 그니까 이제 좀 그 허무맹랑한 민주당 유니버스에서 좀 깨어나자. 근데 이번에 보니까 최강욱 의원처럼 정치 말고 다른 데 재능 있는 사람이 또 있어. 이분은 그 불법 철거하는 애들 있잖아. 막 그 집 때려 부수고 세입자 쫓아내는, 주로 이제 조폭이 하는 그런 업체. 그런 업체가 이분 채용하면 생산성 따따 더블로 올라갑니다. 안 나가고 버티던 세입자들 이 협박하고 욕하고 그럴 필요도 없어. 이분 채용만 하면 그냥 알아서 나가. 이분이 누구냐? 눈치챘지? 그래, 우리 문통. 그렇습니다. 김오수 검찰총장까지 사표를 냈어요. 사표가 수리될지는 아직 모르겠지만 이 검사직 최고 영예, 이 검사의 최고봉, 이 모든 검사들이 평생을 바쳐서 오르려고 애쓰는 자리, 그 자리가 바로 검찰총장인데 벌써 두 명째죠? 검찰총장이 자기가 하기 싫다고 제 손으로 사표를 쓴 겁니다. 와, 우리 문통 퇴출 능력 기가 막히죠? 이 능력 썩히면 됩니까? 명예퇴직 추진하는 기업들, 무허가 불법 철거 업체들, 우리 문통 채용해보세요. 안 나가려고 철썩 붙어서 이 젖은 낙엽 정신으로 버티는 사람들 다 알아서 나갑니다. 무허가 철거 업체 운영하는 조폭 오야봉님들 빨리빨리 우리 문통 컨택해. 퇴임하면 몸값 더 올라. 근데요, 김오수 총장이 사표 쓴 이유가 이 민주당이 추진하는 이 검수완박 때문이잖아요. 근데 돌이켜보세요. 윤석열 총장이 사퇴할 때도 이유가 검수완박이었어. 민주당이 검수완박으로 윤 총장한테 수사권을 뺏으려고 하니까 윤석열 당시 검찰총장이 사표를 낸 거잖아. 근데 민주당 얘네들 되게 웃긴다? 그때 윤 총장이 나가니까 검수완박 추진을 안 해. 그러다가 윤석열이 대통령에 당선되니까 또 검수완박을 추진합니다. 그렇지! 얘네들은 검찰이 수사권을 갖고 있는 게 문제가 아니야. 윤석열이 자기들 수사하는 거 그 자체가 문제야. 근데 이 심보가 얼마나 막장이냐면 좀 보세요. 지금도 검찰이 수사할 수 있는 범죄는 공직범죄, 뭐 부패범죄, 금융범죄 같은 뭐 이런 육 대 범죄뿐이에요. 근데 검찰 수사권 사라지면 이런 범죄 저지르는 범죄자들만 아주 신나지. 잡힐 일 없잖아. 그럼 피해는 누가 봐? 국민이 봅니다. 결국 검찰 수사권이 사라질 때 가장 큰 피해자는 국민인데 민주당 얘네들은 이런 거 상관없어. 국민이야. 뭐 죽이 되든 밥이 되든 뭐 떡이 되든 자기네만 안 잡히면 된다 이겁니다.
이게 민주당의 검수완박이에요. 근데 지금 민주당에서 검찰 수사 제일 안 받고 싶은 사람이 누구냐? 그렇지, 이재명. 그래서 이 검수완박을 이재명 지키기 법이라고 합니다. 더 충격적인 건 민주당 의원 전원이 만장일치로 이 검수완박을 당론 채택했다는 거예요. 아, 민주당 이 고쳐서 쓸 수 있을 줄 알았는데 고쳐서 못 써. 얘네 그냥 버려야 돼. 아무튼 원내에서는 이렇게 이재명을 지킨다면 원외에서도 이재명을 지키는 애들이 있어요. 맞아. 개딸들, 이십, 삼십 대 여성들이 이재명 딸이라면서 이재명 지키기에 나선 거예요. 근데 야, 이것도 미스테리야. 야, 개딸들아, 나 뭐 하나 물어보자. 니네 그 윤석열 여가부 폐지 얘기 발끈해서 이재명 지지한다며? 근데 니네 오빠는 괜찮니? 그 막 그 카, 아니 그 예스파 그 카, 이 하고 그 안, 막 그 아우 해서 매매한 동호 있잖아. 동호, 동호, 어? 걔가 오빠인 건 괜찮아? 또 그 니네 아빠가 그 작은 엄마한테 막 찌, 아 어쩌고 저쩌고 그래도 괜찮아? 그런 아빠, 어? 지키고 싶어? 게다가 이재명은 쌍수나 하면 모를, 쌍수해도 안 돼. 저처럼 인물도 없어요. 그래서 전 도저히 이해가 안 갑니다. 대체 왜 이십, 삼십 대 여성들이 이재명을 지지할까? 그래서 내린 결론, 야, 개딸들아, 니네 여자 아니지. 그렇습니다. 저는 이 개딸들이 굉장히 의심스러워요. 이재명은 문재인이나 조국처럼 이 강력한 팬덤이 없거든. 팬덤이 있어야 거기 묻어가면서 이 표 빨아먹으려는 이 최강욱 같은 의원들이 생길 텐데 그게 없으니까 팬덤을 막 조직한 거 아니야. 뭐 이런 의심이죠. 근데 자발적으로 생긴 팬덤이 아니라 누군가가 의도적으로 조직한 팬덤이라면 이것도 심각한 사기야. 얘네가 공짜로 개딸하겠어? 뭔가 대가가 있겠지. 그럼 이게 멜론 음악 순위 조작하는 거랑 뭐가 달라? 드루킹이 만든 댓글 프로그램의 인간 버전, 이 핸드메이드 수작업 버전이 개딸 아니냐 이겁니다. 결국 이 모든 음흉한 민주당의 움직임 뒤에는 이재명이 있는 거예요. 원외 팬덤 만들어서 원내 의원들 움직이고 그 사람들이 검수완박법 통과시키는 이 시나리오에서 제일 이득 볼 사람이 이재명이잖아. 그래서 선거는 끝났지만 이 의회 권력을 되찾아올 때까지 아직 싸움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민주당아, 니네 수사권 이 검찰한테서 뺏어서 중수청한테 주면 뭐 중수청은 수사 설렁설렁 할 것 같니? 그때 뭐 중수청 수사 금지법이라도 만들래? 얘네는 뭐 지네 안 털리려고 공수처 만들고 수사권 조정하고 검수완박하고 우리 법이 어? 무슨 카드 돌려막힌 줄 아냐? 야, 니네 한도 다 찼다. 내 장담하는데 지방선거 때 봐라. 니네 카드 빵꾸야. 뽕!